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단비입니다. 오늘도 고농도의 미세먼지가 지속되면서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지역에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가 발령됐습니다. 대기정체로 먼지가 축적된 상태에서 밤사이 국외에서 미세먼지가 추가로 유입되면서 현재도 곳곳으로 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가급적 불필요한 외출은 자제해 주시고, 외출 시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2도, 낮 기온 7도로 일교차가 10도 가까이 벌어져 유의하셔야겠고요. 내일 낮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불어오면서 먼지 농도는 차츰 낮아지겠지만, 모레인 수요일 아침 기온이 영하 10도까지 내려가는 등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잦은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위성영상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경북 내륙과 일부 경기 내륙, 서해안에는 안개가 짙게 낀 곳이 있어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인천의 아침 기온 영하 1도로 시작해서 한낮에는 5도까지 오르겠고요. 수원과 춘천은 6도까지 오르며 큰 추위 없겠습니다. 동해안 강릉의 아침 기온 2도, 울진은 영하 1도를 보이고 있고요. 낮에는 기온이 9도까지 올라 온화하겠습니다. 남부지방 광주와 대구의 낮 기온 10도, 부산은 13도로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오늘 서해 물결은 최고 1m, 동해와 남해는 최고 1.5m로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내일 오후부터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고요. 수요일 전남 해안과 제주도에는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